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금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파 사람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혼인잔치에 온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을 자기들 곁에 두고 있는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긴 날이 올 터인데 그날에는 그들이 금식할 것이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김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새로 된 조각이 낡은 데를 당겨서 더욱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다. 제자들이 길을 내면서 밀 이삭을 자르기 시작하였다. 바리새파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어찌하여 이 사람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릴 때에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를 너희는 읽지 못하였느냐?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들 밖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제단빵을 먹고 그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또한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아멘. 큰 믿음의 사람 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가장 강력하게 비판하신 무리들은 바리새인들입니다. 오히려 성전 체제를 공고히 시키던 대제사장이나 그들의 무리들, 사두개인과 같은 자들을 강하게 공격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리새인들을 공격하셨다는 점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상당히 독특하다 혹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미 그 당시에 대중들이 볼 때 대제사장이나 사두개인의 무리들, 성전 중심의 어떻게 보면 기득권 세력들은 그냥 원래부터 항상 비판하던 비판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민중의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어, 자비량 목회자 혹은 평신도 지도자라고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인데, 바리새인은 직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기의 생업을 따로 가지면서 율법을 공부하고 또 율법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랍비의 원형이다 그렇게 말해도 뭐 크게 이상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 바리새인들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을 강력하게 비판하십니다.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것은 아마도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의 열정이 나중에 오히려 고착화돼서 일종의 관습처럼 굳어지는 과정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바리새인들의 기원을 어디서부터 찾느냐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겠습니다만, 적어도 이제 구약 성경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에스라의 후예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율법학자 에스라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에스라와 더불어서 에스라 혹은 에스라의 제자들 때에 비로소 구약 성경이 지금과 거의 유사한 모습으로 편성되었다라고 학자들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약이 정경화, 일종의 성경처럼 목록화되고 규격화되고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사람들의 몫은 그 정리된 내용들을 배우고 익혀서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적용시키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이런 삶의 적용, 그러니까 구약 성경 그것을 삶 가운데 적용시킨 대표적인 문헌이 바로 탈무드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식의 여러 가지, 정확히 다 미드라시 전통이라고 하는데, 그런 미드라시 율법 전통에 대해서 능숙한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나중에는 성경 본문과 그것을 해석한 미드라시 전통을 동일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너무 많아져 버린 거예요. 이것이 단순히 율법과 율법에 따른 해석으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다 조상의 유전, 조상의 전통으로 취급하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예수님과 그들 사이에서는 도저히 양립할 수 없는 무언가가 생긴 겁니다. 야, 말씀을 봐. 말씀대로 해야지 라고 한다면 바리새인들은 아니, 지금까지 우리가 해온 전통이 있는데 그럼 그 전통이 다 틀렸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마주한다는 거죠. 그냥 한 가지 그냥 그 가상의 예로 들어본다면, 자, 우리나라 교회들 가운데 송구영신 예배를 안 하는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서울 아예 사대문 안에 있는 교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서울 완전 도심 안에 있는 교회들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 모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일월 일일 날 뭐 신년 예배, 신년 기도회를 드리는 경우가 있어도, 우리 한국 사람들 어떻게 보면 한국 기독교인들 디엔에이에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송구영신 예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게 머릿속에 박혀 있습니다. 자, 그럼 송구영신 예배가 도대체 언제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그게 아펜젤러 선교사 때 시작된 겁니다. 그 이전에 기독교 전통이 없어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미국 감리교회 선교사가 야, 이거 한번 시작해보자 해서 시작된 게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세계 다른 나라 가가지고 야, 너희는 왜 송구영신 예배 안 해? 라고 하면은 야, 그런 게 있어? 라고 할 거란 말이죠. 이건 우리만의 관습적인 전통입니다. 이걸 안 한다고 해서 그 교회가 이상한 교회는 아니란 이야기죠.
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이런 바리새인들은 이런 율법과 전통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야, 그거 왜 안 해? 여태까지 했던 건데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의 관점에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내가 옴으로 말미암아 너희 과거에 소위 말해 너희들이 만들어놨던 그런 전통들은 다 무의미하게 된 거야. 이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본문 십구 절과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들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자, 저 금식 어, 전통은 정확히 이제 구약 성경 율법 가운데는 금식에 관한 명확한 규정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바리새인들이 나중에 야, 속죄일 전에는 금식하고 금식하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거예요. 예를 들어 어, 우리가 고난주간 되면은 금식을 권장하지 않습니까? 근데 고난주간이라는 것도 성경에는 없습니다. 고난주간에 도대체 예수님께서 뭘 하셨는지도 우리가 학자들이 여러 복음서를 대조해가지고 이렇게 아마 이때쯤 이거 하셨을 것이고 저때쯤 저거 하셨을 것이다라고 추정하는 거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교회의 전통으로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는 것뿐이죠. 그런데 그걸 안 지켰다고 해서 그게 막 비난받을 일일까요? 이 사람들은 지금 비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조상들의 전통을 어겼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미 조상들의 전통과 구약 율법의 전통이 일치화되어 있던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안식일의 전통입니다. 안식일 전통이 이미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굳이 더 많은 말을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온갖 안식일 규정들을 만들어놨죠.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야, 그거 도대체 누구 때문에 만든 거야? 라고 반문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의 결론은 이겁니다. 이십이 절 보니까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새 포도주와 새 부대는 바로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지금까지 지켰던 과거의 율법 전통들 이런 것들은 무의미하게 됐어. 바로 나로 말미암아 새로운 언약과 새로운 율법이 시작된다라고 선언하시는 의미가 바로 오늘 본문 전체의 새로운 뜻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왔습니다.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훌륭하게 말해줍니다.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가복음은 이제 압축적으로 성경을 설명하기 때문에 다른 복음서와 달리 이 짧은 내용 안에 새 언약의 약속자, 새 언약의 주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은 이 말씀은 구약 율법의 문화 속에서 자라난 사람들에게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처럼 오늘날 구약의 율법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이미 교회의 전통 가운데 자란 사람들에게 과연 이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 가운데, 아, 과거에 그래, 과거 옛날에 뭐 바리새인이 있었고 무슨 전통이 있었고 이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거 갖고 구장쿵 구장쿵 했었구나 라는 걸 머리로 아는 것과 이걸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녹여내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것을 나의 삶 가운데 의미 있는 주님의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교회, 그러니까 어느 조직이든 간에 조직의 문화가 있고 그 문화가 세대와 세대를 거, 이제 건너가다 보면 일종의 관습법처럼 굳어지는 게 되게 많습니다. 이것을 뭐 사회적 통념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뭐 관념, 관습 여러 가지 뭐 말을 붙일 수 있겠죠. 문제는 그것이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인지 명확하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것을 지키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뭐라 뭐라 비난할 때입니다. 그래서 사회는 항상 그렇게 끊임없이 변혁가들, 그런 관습이나 체제에 대해서 이거 도대체 왜 하는 거야? 라고 질문을 던지고 그것을 무너뜨리는 과정에서 사회는 새로워지죠. 믿음 생활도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 가운데 때로는 이걸 왜 하는지도 모른 채 그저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신기하게 굳어져 가지고 그거 아니면 쟤 이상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자, 불과 삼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삼십 년, 진짜 삼십 년 됐네요. 삼십 년 전에만 해도 교회 안에서 누가 되었던 간에 염색을 한다? 굉장히 이상한 사람이었습니다. 매니큐어를 치르고 교회 나온다? 이상한 여자 취급당했습니다. 술집 여잔가? 자, 그 정도로 그때 삼십 년 전에는 엄청나게 그런 거에 민감했습니다. 예배당에서 드럼을 치다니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나 술집 악기를 어디다 갖다 놔요. 그런 건 딴따라 애들이나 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엄격하게 했지만 지금 누가 그렇게 생각합니까? 예를 들어 요즘 청소년, 청년들한테는 되게 어, 신한 크리스찬 청년들한테는 되게 화두 중 하나가 문신하는 거라고 합니다.
크리스천은 문신해도 되는가? 물론 성경은 명확하게 말하진 않습니다. 단지 이제 레위기였던가요, 민수기였던가요? 죽은 자를 위하여 내 몸에 문신을 하지 말라, 이런 말이 있긴 합니다만, 어, 뭐 문신에 대해서는 참 뭐 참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시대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달라지는 흐름들, 또 그거에 대한 가치 충돌과 판단들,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벌어지죠. 이것이 예전에 말씀드렸던 아디아포라, 구원과 직접 관련된 것은 아니지만 우리 일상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 그런 것들에 대한 윤리적인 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자꾸만 무언가 관습처럼 굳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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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어지면 이것이 나에게 하나의 율법적 의무처럼 딱 굳어져 가지고 우리 믿음 생활을 심각하게 제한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의 격언을, 조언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물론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구약 율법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해석이지만 어, 이것을 다, 오늘 다시 한번 받아들인다면 우리가 자꾸만 뭔가 관, 관습법적으로 굳어지는 교회의 여러 가지 제도, 여러 가지 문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것이 마치 진리인 양 혹은 이것이 마치 전부인 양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거기에 너무 얽매이고 스스로를 규율화 시킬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죠. 제가 학교 다닐 때만, 제가 전도사 시절까지만 해도 정말 저 사역자가 염색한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뭐 모든 사역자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만 청년 사역자들이 청년들과 좀 더 가까이 호흡하기 위해서 비슷한 복장을 입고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조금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분위기는 형성된 것 같아요. 물론 뭐 청바지 입는다고 해서 청년들과 소통할 수 있다, 그런 너무 웃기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여하튼 간에 그런 노력, 그것도 일종의 노력이니까요. 뭐 저 같은 사람은 그런 노력도 되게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만 이런 것들을 하면 할수록 뭐가 생기냐면 믿음 생활의 제약이 너무 많아져요. 스스로가 스스로를 제약하고 또 남도 제약합니다. 제약이란 말이 좋아 듣기 좋은 말이지 정죄해요. 너 왜 그렇게 믿음 생활하니? 야, 네가 안수 집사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권사면 믿음 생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정해놓은 것도 아니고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우리는 그렇게 뭔가 틀을 만들어 놓고 그 틀 안에다가 성도를 집어넣은 다음에 계속해서 괴롭힙니다. 사실은.
자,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그토록 강하게 비판하신 것은 모든 단체, 모든 인간의 문화 공동체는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러 가지 것들이 켜켜이 쌓이면서 사람들을 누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복음의 진짜 진수는 진리의 자유에 있다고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율법과 관습 때문에, 더구나 성경에 적혀 있지도 않은 그런 것 때문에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자유를 우리가 갖고 있으므로 우리는 너무나 그렇게 다른 사람 시선이나 평가 따위에 짓눌려 가지고 아, 이렇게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 이렇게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이제 우리 마음대로 하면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진리의 자유를 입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과거의 구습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으나 그 자유를 가지고 네가 네 맘대로 살지 않고 남을 사랑하는 데 사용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교회는 수많은 어찌 보면 관습법적으로 굳어진 비본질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어느 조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뭐 저와 같은 사람들이 알면서도 그냥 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 가운데는 이미 그것이 너무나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것이 깨졌을 경우 마음에 큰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것을 어겨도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내 행동으로 말미암아 누군가가 어려움을 겪는다면 그것을 자제하는 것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참된 뜻입니다. 그 자유를 가지고 네 맘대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데 사용하라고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 진리의 자유와 그 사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 되기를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가장 큰 믿음은 제가 볼 때 우리에게 주신 그 진리의 자유를 가지고 나는 자유 얻었으니 내 맘대로 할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유를 선용하여 하나님의 뜻에 더욱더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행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더욱더 큰 은혜와 사랑을 베푸사 내가 이렇게 낮아지고 엎드려지고 그렇게 종노릇 하면 할수록 주님께서는 나에게 더욱더 신선하고 아름다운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여러 가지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진리의 자유를 가지고 남을 정죄하지 않으며 내가 오히려 순종하고 종노릇할 수 있는 그런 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리의 자유를 주시고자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조직이 가지고 있는 관습, 문화, 풍토 이런 것들이 때로는 우리의 목을 짓누르는 압박감으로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준 진리의 자유로 말미암아 그런 것들에 너무 얽매이지는 않되 단지 그런 것들을 아직 감당 못할 약한 자들이 있으니 너희의 자유를 가지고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위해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더욱더 낮은 자리에서 먼저 구원받고 먼저 체험받은 자들로서 더 낮아지겠습니다. 더 섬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낮은 자리에서 주님의 자녀들을 섬기기 위해 노력할 때 주님께서는 낮아진 우리에게 더욱더 신선하고 감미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의 힘으로 섬기고 아끼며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고 따뜻한 은혜의 바람으로 그들의 심령 가운데 믿음의 새 힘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진리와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자유를 가지고 오히려 낮은 자가 되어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커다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